다 노리면서 역습을 이어갔던 모습이 있었는데 오늘 역시 삼성생명도 또 그런 스틸을 많이 노리고 있습니다.
네. 자, 신이슬의 자유투 들어갔습니다. 자, 신이슬 오늘 자신의 첫 득점. 오랜만에 또 득점을 하는 신이슬 선수입니다. 들어가면 동점으로 끌고 갈 수 있는데요. 동점이 됐습니다. 14 대 14.
그리고 자, 좀 더 에너지 있는 모습 보여줘야 합니다.
자, 10점 차가 됐습니다. 49 대 30.
아, 좋아요.
가로치기요.
네.
신이슬. 자, 8점 차로 갑니다.
네.
11점 차. 신이슬 다시 던지는데요. 들어갑니다. 럭키 석점.
어허.
자, 들어갔어요.
네네. 정말 너무 오랜만.
아닙니다.
야, 이런 지금 우리은행이 지금 박스아웃이나 이런 수비적인 부분에서 전혀 대처를 못하고 있어요.
네. 끝까지 이어지는 결국 마무리 짓고 내려오는 삼성생명의 공격 신이슬.
야.
자, 우리은행 입장에서.